자, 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1학년 제자님들. 고등학교 이제 1학년 이제 2학기 이제 강의를 하고 있죠. 2학년 1학기 이제 1품. 자, 1학년 2학기 두 번째 강의죠. 1학년 2학기 두 번째 강의. 1품 이제 9페이지죠. 자, 9페이지 이제 왼쪽 이제 개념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1품 2페이지, 1품 9페이지, 1품 9페이지 왼쪽 개념 강의 내용이 이제 크게 많지 않아가지고 개념 강의하고 문제까지 같이 풀어버리도록 할게요. 그 제목을 보니까 자, 원소의 개수에 따른 원소의 이제 개수에 따른 이제 집합의 이제 분류라고 되어 있는데요. 원소의 개수에 따른 집합의 분류. 원소의 개수에 따라 가지고 집합을 나누겠다 이거죠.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A라는 집합과 이제 B라는 집합이 있는데 A라는 집합은 이제 X bar X는 이제 자연수라는 집합이고요. X bar X는 자연수라는 집합이고 이 B라는 집합은 이제 제가 X bar X는 이제 4의 약수 뭐 이런 식으로 했다면 A라는 집합은 이제 원소의 개수가 한계가 없는, 원소의 개수가 이제 끝이 없는 이제 무한 집합의 개념이고요. A는 이제 이런 식으로 1, 2, 3, 4 이렇게 쭉 가겠죠. 이렇게 가는 형태니까 A는 이제 원소의 개수가 이제 한계가 없는, 끝이 없는 이제 무한 집합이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얘는 이제 사이의 약수라고 하면 1, 2, 4 되겠죠. 얘는 원소의 개수가 이제 끝이 있는 이제 유한 집합이라고 얘기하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원소의 개수가 끝이 있다, 원소의 개수가 끝이 없다. 요 말을 원소의 개수가 한계가 있다, 한계가 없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한계가 있는 걸 유한개인 거, 그리고 이제 한계가 없는 걸 이제 무수히 많은 거, 이렇게 좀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원소의 개수가 한계가 있고 한계가 없는 거에 따라서 유한과 무한으로 나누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유한집합과 무한집합에 대한 이제 개념을 가르쳐 놓고 1품에서는 이제 새로운 집합, 가장 기본적인 집합을 가르칩니다. 그게 어떤 집합이냐면 그게 이제 공집합에 대한 내용인데요. 공집합이라는 내용. 이 공집합에서 이제 공은 한자인데 빌공자를 씁니다. 뭐 한자까지 아실 필요 없고요. 비어있다 이거예요. 집합이 비어있다는 뜻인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집합이 비어있다는 얘기는 이렇게 이제 집합 안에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예요. 아무것도 없다.
이 아무것도 없다를 공집합이라고 얘기합니다. 집합 안에 아무것도 없다. 즉 원소의 개수가 0개인, 원소의 개수가 이제 0개인 집합, 원소의 개수가 0개인 집합을 뭐라고 부르겠다? 이제 공집합이라고 부르겠다 이거예요. 공집합. 원소의 개수가 0개인 집합을 공집합이라고 부르겠다. 그러면 야이를 우리가 수학적 기호로 어떻게 표현해 주냐면 이런 식으로 0을 적어놓고 오른쪽에 사선을 적은 이런 모양으로 표현해 주겠다 이거예요. 야이를 이제 뭐 파이 또는 이제 p라고 읽는데요. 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원주율을 나타내는 파이처럼 그냥 읽으시면 돼요. 야이도 이제 파이 또는 이제 p라고 있잖아요. 똑같다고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뭐 굳이 얘기하면 야이의 발음은 이제 P 발음, 야이의 발음은 뭐 F 발음인데 뭐 그런 것까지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야이는 이제 파이 그냥 읽으시면 됩니다. 또는 P 이렇게 읽으면 되는데 그냥 파이라고 읽으시면 되는데 저는 그 파이라는 이유로 읽는 것보다는 그냥 공집합이라고 읽으시면 좋겠어요. 야이를 적으면서 공집합 이렇게 읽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 야이 어원에 대한 내용들은 참 많아요. 뭐 그리스 문자라는 문자에서 나왔다는 말도 있고 아니면 또 이제 다른 데서 나왔다는 말도 있어서 여기 어원까지는 뭐 특별히 신경 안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공집합을 기호로 이렇게 나타나겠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거예요. 그럼 이제 9페이지 내용은 원소의 개수에 따라 가지고 유한집합하고 무한집합으로 나누는데 유한집합 중에서 원소의 개수가 0개인 집합부터 가르치겠다 이거예요. 그 집합을 공집합이라고 하겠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특별한 내용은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공집합 이 정도만 가르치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조금만 더 가르칠까요? 일품 내용하고 맞춰줘야 되니까. 거기 보면 우리가 이제 유한집합하고 무한집합에 대한 강의를 하고 있잖아요. 유한집합은 원소의 개수를 물어볼 수 있잖아요. 만약에 N, A라고 하면요, A의 원소의 개수가 몇 개냐, 넘버 몇 개냐, N, B가 몇 개냐, 이렇게 해서 A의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이제 이렇게 적으면 A는 A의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20개라는 거고요. N, B의 원소의 집합의 개수가 14라고 적으면 14개다 이거예요. 만약에 제가 C라는 집합이 이렇게 1, 2, 4라고 적어져 있으면 NC는 이제 3 이렇게 되겠다 이거예요. 원소의 개수가 3개다. 이런 내용을 하고 있어요. 참 책을 참 잘 만들어 놨죠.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원소의 개수에 따라 가지고 유한집합하고 무한집합을 나누겠다 이거예요. 원소의 개수가 한 개가 있다, 한 개가 없다 이거죠.
그런 다음에 이제 유한집합과 무한집합을 가려놓고 이제 공집합, 유한집합에서 원소의 개수가 하나도 없는 공집합을 이제 가르치겠다 이거예요. 공집합을 수학적 기호로 이렇게 나타낸다는 걸 알아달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공집합에 대한 얘기를 가르쳐 놓고 우리가 이제 항상 유한집합은 원소의 개수를 물어볼 수 있으니까 NA, NB 이런 식으로 해서 원소의 개수를 뭐 표현하겠다 이거예요. 그런 식으로. 그럼 당연하게 우리가 공집합이라는 것은 만약에 A가 예를 들어서 공집합이면 이렇게 할게요. 예를 들어서 A, B가 이렇게 쓰였으니까 다른 걸로 할까요? C가 만약 공집합이면 이런 거 물어볼 수 있겠죠. 그러면 공집합이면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한글로 적어줄게요. 공집합이면 NC는 0이다. 이렇게 얘기해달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NC가 이제 0이면, NC가 0이면 C는, 집합 C는 공집합이다. 이렇게 얘기해달라는 얘기예요. 전제 조건은 C가 집합이라는 말이 있어야겠죠. 뭐 그런 내용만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뭐 다른 내용은 뭐 크게 뭐 얘기할 게 없다. 어쨌든 유한집합, 무한집합의 개념, 공집합의 개념, 그리고 집합 원소의 개수를 물어볼 때 NA, NB. 뭐 C가 공집합이면, 집합 C가 공집합이면 NC는 0이다. 집합 C의 원소의 개수가 이제 0개면 C는 공집합이다. 이런 것들을 얘기해달라는 얘기죠. 그리고 그 밑에 보면 1등급 팁에 이런 게 나와 있는데요. 1등급 팁에 뭐가 나와 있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1등급 팁에 이렇게 있거나 뭐 이렇게 있으면 야이를 이제 공집합으로 착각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야이는 집합 안에 0이라는 원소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야이는 N, 야이를 선생님이 뭐 집합, 예, 오케이. 원소의 개수가 한 개가 있는 거예요. 원소의 개수가 이제 한 개가 있는 겁니다. 야이를 A라고 보면 NA는 1이 되는 거고요. 야이를 만약 B로 봐도요. 공집합하고 비슷하게 생긴 녀석이 원소로 있는 거예요. 공집합하고 비슷하게 생긴 녀석이 공집합하고 비슷하게 생긴 녀석이 원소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NB는 1이다 해서 지금 1품에서는 오케이, 지금 거기가 공집합이 아니니까 착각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야이하고 야이 같은 건 공집합이 아니니까 착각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공집합은 원소의 개수가 빵개인 집합입니다. 0개인 집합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1등급 팁을 보니까 거기 이렇게 되어 있네요. 조건제시법으로 주어져 있으면 예를 들어서 한번 만들어 볼까요? X bar X는 제가 이제 2n 이렇게 했을 때 n은 이제 n은 4, n은 이제 이렇게 할까요? 4인 자연수 이렇게 하면 y를 이제 원소의 개수를 얘기하고 싶으면 여기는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내줬죠. 그랬을 때 y를 이제 x bar x는 x의 공통된 성질이니까 여기 집어넣어줘가지고 n에 1 집어넣으면 2, n에 2 집어넣으면 4, n에 3 집어넣으면 6, n에 4 집어넣으면 8 이렇게 해가지고 원소 나열법으로 적어보면서 원소의 개수를 파악해와라는 얘기예요. 유한집합이겠죠. 자, 보면 거기 좀 다른 게 있나 좀 볼게요. 원소의 개수에 따른 집합의 분류, 유한집합, 무한집합, 그리고 이제 공집합, 집합이 원소의 개수의 표현, 착각하지 말 것, 다 가르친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정도 개형을 편하게 할 수 있으면 된다 이거예요. 자, 문제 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별하게 이제 어렵지 않은 내용이라서 그냥 심플하게 빨리빨리 해서 갈게요. 다음 중 유한집합인 것은 원소의 개수가 끝이 있는 집합을 물어보고 있죠. 그러면 1번, 2번은 당연히 점점점점점점 표현되어 있으니까 아니고요. 3번이 되겠네요. 3번은 왜 그러냐면 x bar x는 이렇게 주어져 있고 부등식으로 주어졌죠. x가 1보다 크고 3보다 작은데 n은 자연수라고 이렇게 적어줬어요. 만약에 그냥 이제 실수라고 적어져 있으면 무한집합일 텐데, 자, x bar x가 1보다 크고 3보다 3이 아니고 2네요. 이렇게 적어져 있으면 1보다 크고 2보다 작은 자연수는 없죠. 그랬을 때 i의 원소의 개수는 빵개예요. i를 만약 집합 만약 A로 봤다면 NA는 빵개예요. 공집합이겠죠. 1하고 2 사이에 있는 자연수는 없으니까. 공집합도 당연히, 공집합도 어떻게? 당연히 유한집합이겠죠. 공집합도 유한집합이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공집합이라고 이제 선생님이 이런 표현보다는 이 공집합인 이렇게 한글로 자꾸 적어줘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적었을 때 선생님이 공집합이다 이런 말이 딱 없으면 나에는 공집합과 모양이 닮은 녀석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공집합 이렇게 꼭 해줍니다. 어쨌든 이렇게 읽으면 선생님이 공집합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근데 이제 아닐 때가 있어서 그래요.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만약 제가 적으면요, i는 뭐냐면 공집합과 비슷한 녀석이 원소로 있는 거예요. 원소로 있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적었을 때 i가 공집합을 얘기하는 건지 이 원소를 얘기하는 건지 확실시 얘기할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i가 공집합이라는 얘기를 하고 싶으면 이제 딱 공집합 이런 표현을 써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뒤로 가면서 조금 더 설명할게요. 괜히 얘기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어쨌든 이런 느낌을 갖고 있어라 이거예요. 그럼 다음은 몇 번 된다? 3번 된다 이거예요. 공집합이 될 거니까.
자, 8번 볼게요. 8번. 자, 8번 봅시다. 거기 보니까 이제 A라는 집합이 있는데요. A라는 집합이 이제 X bar X 이렇게 주어졌고요. 0보다 크고 100보다 작은 X bar X는 0보다 이제 크고, 자, 100보다 0보다 크고 100보다 작은 3의 배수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 x가 될 수 있는 것이 첫 번째 될 수 있는 x의 원소가 0보다 크고 100보다 작은 3의 배수니까 3 곱하기 1 이렇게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봤을 때 x가 마지막에 될 수 있는 게 100보다 작을 거니까 3 곱하기 33 이렇게 될 수 있겠네요. 그럼 x가 될 수 있는 건 1부터 33까지. 그러니까 1부터 33까지라는 건 x가 1이라는 게 아니고요. X가 3일 때 x의 개수를 세려고 해서 이 뒤에 부분만 이제 숫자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1부터 33까지 해서 33개라 이거죠. X가 이제 1부터 33이라는 게 아니고 x의 개수를 세기 위해서 뒤에 숫자를 이렇게 편하게 만들어준 거예요. X가 이제 여기가 1일 때 x는 3이죠. 여기가 2일 때 x는 6이죠. 이런 뜻입니다. 여기가 33일 때는 x는 99죠. 이런 뜻이에요. 어쨌든 원소의 개수는 33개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09번하고 선생님은 나중에 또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09번을 봤더니 책 보면서 강의하니까 좀 편한데요. 이제 앞으로도 그냥 책 바로바로 이렇게 들으면서 그냥 할게요. 이게 더 편하네. 자, 지금도 그렇게 했었나? 아니, 읽으면서 하니까 잘 더 편하네요. 09번을 보니까요. 거기 두 집합이 있는데 A라는 집합이 있고 이제 B라는 집합이 있는데 A라는 집합의 이제 개수와 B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더하래요. 근데 A라는 집합은 X bar X는 오케이 20의 양의 약수네. 20의 양의 약수라고 했으니까 중학교 1학년 때 배웠던 약수의 개수 구하기죠. 2의 제곱 20은 이제 2의 제곱 곱하기 온 거니까 약수의 개수는 2 플러스 1 곱하기 지수 플러스 1 더 곱하기 지수 플러스 1 그래서 하게 되면 이제 3 곱하기 2에서 6 되겠네요. 그럼 야의 원소의 개수는 이제 6개가 될 거고요. 원소의 개수는 NB는 뭐냐면 오케이 X bar X는 부등식으로 주어졌네요. 그랬을 때 2보다 크고 23보다 작은 정수라고 주어졌네요. 이런 형태에서 정수의 개수를 구하는 건 간단하죠. 우리가 23 빼기 2 빼기 1 해주는 거죠. 둘 다 등호가 없으면 빼기 1, 한쪽만 있으면 그냥 빼주는 거, 두 쪽 다 등호 있으면 뺀 다음 더하기 1 해주는 거. 중학교 때부터 항상 했습니다. 그러면 원소의 개수는 얘는 20개가 되겠네요. B의 원소의 개수는 20개가 되겠습니다. 그럼 NA하고 NB의 원소의 개수의 합을 물어봤으니까요. 20 더하기 6은 해서 26 되겠습니다. 자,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저 9페이지 오른쪽은요, 선생님이 다음 주에 강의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